출제 유형 완전정복 정렬과 부분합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하기 폴더에서 부분합 예제 파일 불러와 주시고요. 자, 분석 작업 시트에서 다음의 지시사항을 처리하시오. 자, 부분합은 반드시 정렬이 이루어져야지만 부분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렬 먼저 해줘야 된다는 걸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에서도 정렬을 하라고 문제 지문에 꼭 나와 있고, 그리고 정답도 나와 있습니다. 부분합을. 그래서 그림을 보시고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정렬은 학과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시오 그랬으니까 학과를 기준으로 아마 학과만 이렇게 잡으셔서 하면은 안 됩니다. 반드시 학과가 들어있는 필드에서, 자, 데이터 탭에 정렬, 그러니까 정렬 보시면 여기 텍스트 오름차순이 있죠. 자, 오름차순, 이렇게 내림차순이 있습니다. 자, 오름차순 누르시면 정렬을 한 번만 하면 그냥 오름차순 눌러주시면, 자, 학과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하면서 같이 이름도 여기만 범위를 지정해서 정렬을 하면 간호학과 학생이 다른 학생이 되죠. 잠깐 되돌려 볼까요? 자, 여기 간호과가 오는데 간호과 학생이 김신영이 되고 내신 성적 이런 게 전혀 다른 데이터가 되니까 쓰레기 데이터가 되는 겁니다. 그죠? 간호학과 김신영이 올라오면 간호학과 신인철이 같이 따라 올라와야 되는 거죠. 고영길이 같이 따라 올라와야 되는 거죠. 김신영이 간호학과가 아니죠. 컴퓨터과는 김신영이니까. 그래서 데이터 정렬을 내림차순 정렬하면 이렇게 간호학과 신영철이고 컴퓨터학과 김신영은 컴퓨터학과로 이렇게 따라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내야 되는 겁니다. 정렬은 어떤 일부분만 잡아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학과별로 부분합을 하려고 정렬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그대로 데이터 탭의 맨 끝에 보면 부분합이 있습니다. 이 개요 그룹에 있는 부분합을 눌러서, 자, 문제에서도 학과별 그랬으니까 그룹할 항목은 학과로 해주시고 국어, 영어, 수학의 최대와 그랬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함수는 최대가 되는 거고요. 항목은 국어, 영어, 수학이 체크가 되고, 자, 평균은 이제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스크롤바가 있으면 위아래 오르락 내리락 해보셔서 국어, 영어, 수학만 체크가 돼 있는지 보시고, 자, 첫 번째 부분합이기 때문에 새로운 값으로 듣지 밑에는 그대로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룹할 항목이 정렬한 걸로 돼 있는지, 함수가 최대, 그리고 국어, 영어, 수학.
자, 확인 누르시고, 자, 그러면 학과별 국어, 영어, 수학의 최대값이 나와요. 자, 두 번째 부분합은 최대와 평균을 계산하시오 이랬으니까 다시 부분합을 눌러서 항목은 바꾸지 말라는 얘기죠. 평균만, 함수만 평균으로 바꾸라는 얘기고, 두 번째 부분합에서는 반드시 새로운 값으로 대치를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필기시험에도 잘 나오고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 부분합이 새로운 값으로 대치가 돼 있으면 아까 있는 평균을, 아니 최대를 지금 있는 평균으로 대치, 바꾸겠다 이런 얘기니까 지금 두 번 하라는 얘기는 최대도 나와 있고 평균도 나와 있고 이렇게 두 개가 문제에서 최대와 평균은 위에 명시된 순서대로 처리하시오 라고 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새로운 값으로 대치 해제해 주십니다. 그룹할 항목은 바꾸실 필요가 없는 거죠. 확인. 자, 그러면 그림을 보시고 학과별로 간호학과의 평균, 간호학과의 최대값, 경영학과의 평균과 최대값, 컴퓨터과의 평균과 최대값, 회계학과의 평균과 최대값, 전체 평균과 최대값이 나와 있고 그림하고 똑같이 돼 있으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부분합도, 자, 부분합이 우리가 분석 작업에서 10점을 차지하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리고 어렵지도 않습니다. 정렬 먼저 하고 부분합 두 번 하는데 두 번째는 새로운 값으로 대체한다는 거. 정렬을 두 번 할 때는 정렬 대화 상자를 눌러서 두 번째 부분합에서는 이렇게 나왔을 때는 기준 추가 눌러서 정렬을 해 주셔야 된다는 것도 잊지 말으셔야 됩니다.